샤워하신 후 매번 수건으로 몸 닦기 귀찮으셨죠? 이제는 바람으로 전신을 말리는 시대. 요즘 상품평 1위, 판매 1위 제품인 이오맘 바디 드라이어를 소개합니다. 강력한 에어 샤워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빠르게 건조, 따뜻한 바람, 시원한 바람 모두 가능해서 사계절 내내 편리합니다. 수건 대신 공기를 쓰니까 더 위생적이고 세균 걱정도 줄어듭니다. 특히 아이와 어르신이 있는 집에서는 안전하고 간편해서 인기 만점이에요. 실제 사용자들의 반응도 이제 수건 필요 없다 라는 말이 많습니다. 이 제품은 올라가기만 하면 알아서 자동으로 건조를 시작하고요. 허리를 굽힐 필요 없이 발로 톡 편리하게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 있답니다. 또한 동급 최대의 강력한 파워, 토네이도 바람 성능으로 짧은 시간 완벽하게 물기를 제거해줍니다. 그리고 내부 방진 필터 탑재로 깨끗하게 정화한 청정 바람으로 세균까지 차단하고요. 탈부착이 가능한 발판 채용으로 물 청소는 물론 안쪽까지 깨끗하게 관리가 가능하답니다. 동급 최고 IPX 4등급 생활방수로 물에 대한 걱정 없이 믿고 쓰실 수 있습니다. 편리함과 위생을 한 번에 잡은 이오맘 바디 드라이어. 샤워 후 진정한 마무리가 필요하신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